안녕하세요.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감각적인 인테리어에 많은 단골까지 확보하고 있는 상가점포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강릉 IC 5분 거리에 위치한 오늘 매물은 도보거리 대학교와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이 밀집되어 있어 주말 평일 공백 없이 다양한 수요층의 흡수가 가능하고 인근 아파트 입주민 1700세대뿐 아니라 금호아파트 추가 신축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더 많은 인구 유입과 상권 확장이 예상됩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대지면적 235제곱미터, 연면적 277제곱미터, 2층 일반 철골 구조이고 건물 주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6년 12월이고 주차는 건물 옆 2대와 월 25만원에 앞쪽 460제곱미터 규모의 공지를 임대 중입니다. 아치형 픽스창으로 보이는 따뜻한 햇살과 풍경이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와 잘 어우러져 있고 널찍하고 품격 있는 주방은 머무르는 시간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2층은 전면 폴딩 도어를 설치해 개방감과 확장성이 굉장히 좋고 멋진 조망을 품은 야외 테라스와 남녀분리 화장실, 직원 휴게실이 갖춰져 있고 루프탑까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방송에도 여러 번 출연했던 보장된 맛집에 관리 잘된 시설물과 모든 비품이 포함된 가격으로 인수 후 바로 영업이 가능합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 가격은 9억 2천만 원이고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좋은 매물을 가장 빠르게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